안녕하세요. 김정숙 TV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자주자주 만나게 되고 자주자주 뵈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제자가 굿을 내서 이렇게 대구 팔공산에 오게 됐습니다. 참 반갑습니다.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우리 거창 신딸은 거창에서 살고 있고 대구의 자락에 명안굿당이라는 데를 나와서 굿은 하지만은 알준이 이북굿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구청이라는 것이 남달리 장치도 잘하고 또 아주 굿도 잘하고 또 제자들도 많고 단골들도 상당히 관리를 잘하고 있어서 우리 거창 신딸은 보름 안에는 굿을 안 나와요. 그래서 오늘 어저께 나와서 다 차려가지고 오늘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구손 제자, 거창 제자는 어떤 굿인가요?
네, 단골내 재수굿이에요. 그래서 이제 정월달 애들은 교편적으로 다 재수굿들을 좀 많이 하지요.
그렇군요. 거창 제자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떤 분이세요?
네, 우리 거창 신딸은 예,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아주 저한테는 너무나 아주 큰 산이라고 볼 수 있죠.
오라 그러면 될까요?
자, 우리 거창 신딸, 일로 나오십시오. 우리 거창 신딸. 아, 큰 산이죠, 저한테는.
안녕하세요.
신혼만은 조금 해도 큰 신딸이에요. 네, 이쁘죠?
안녕하세요.
우리 김정숙 TV입니다.
네. 아이, 저희 어머니 방송인데요. 제가 얼떨결에 이렇게 <laughs> 지금 인사드리게 됐네요. 네, 신축년 새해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경자년 너무 힘드셨는데 신축년에는 아주 좋은 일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또 어머님 오시고 또 이렇게 새해 신축년에 저희 어머님들이 큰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아마도 신축년에 저도 아마 좋은 일 많이 있겠고 저희 단골들이나 저희 아시는 많은 분들이 아마 행복한 한 해가 될 것을 분명히 확신을 하고요. 저희 어머니 올해도 건강하시고 저희 제자들을 위해서 승승장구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는 지금 양정이 만신이 칠성님을 빌고 지성님을 빌고 이제 신주 할머니를 지금 빌고 있습니다.
나는 이원수 옛날에 노예지고
이제 앉아서 비는 사람도 있고 또 서서 주성거리 하는 사람도 있는데 여짝에는 신주 할머니를 많이 모시고들 계시기 때문에 대개 이렇게 신주 할머니들을 빌기 위해서 많이 빌고 있습니다. 항해도 굿을 하지만,
성이나 갈새가 문전에는 다 송침배슬 뒷문전에 황토를 가로다가 사해용왕에다 물을 돌려다가 상당에다 머리 감고 중탕에다는 목욕하고 임재성님들 다 면빌자 복빌자 정성입니다. 정식이 주다 처음 하는 정성 걷고 아무것도 몰라놓고 불이도 유궁하고 신이도 가득한 가중에도다. 한 개 30만 원짜리 치마입니다.
우리 구단은 제자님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여기는 오늘 주인공 양정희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또 저기 우리 또 여기는 또 이렇게 고보살이라는 분이고, 고만신이라는 분이고, 또 여기는 우리 양정이의 또 제자의 신딸이고요. 여기도 또 제자고요. 네네네네. 그리고 저기 아주 그냥 우무로 양으로다가 그냥 항상 이렇게 식구가 돼주시는 상장구 할아버지, 또 우리 징이모, 여긴 또 우리 단골돌, 이렇게 여긴 우리 양정이네는 구슬하면 이렇게 항상 방으로 하나 돼. <laughs>
공수는 열리래라. 열리래라. 이내멸레 울산광역시 북구는 이와오길.
호냐 천지신명이를 서신 토일성수는 의정 할아버지 아니시냐.
예, 그렇죠. 우리 제자가 열심히 굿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선생으로서는 흐뭇하고 또 작두 타는 것은 여러 사람이 다 잘하고도 있지만 우리 저 양정은이 다 제자는 정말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흐뭇하고 항상 그냥 마음이 떨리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다가 보고 있습니다. 정말 잘합니다. 훌륭한 제자를 둔 것 같아서 흐뭇합니다.
작두 신랑 아니시냐. 예, 호냐 해오다녀 신축년 다 어디서 정을 상다리구나. 하는 김에 사면 저 때는 못 갖다 놓다가 필이라도 갖다 놓지. 장군님 전에 올리는 저공에 내 신에게 첫 장구를 울려내고.
오늘 팔공산에서 굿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여러분 김정숙 TV를 잘 보셨는지, 또 잘 보셨다면은 다음에 또 만나고요. 다음에 좋은 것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